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와, 날씨가 장난 아니죠? 어우, 추워 추워. 아침에 막 예를 한 십오 분 정도 했는데도 온도 게이지가 올라가지가 않네요. 너무 추워서. 아우, 추워. 자, <clears throat> 어제 어, 짐을 싣고 당착짐 싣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와, 차도 배터리 나가는 것 같다. 아이고, 저 뭐냐, 짐을 싣고 내려와가지고 다시 올라갈까 라고 하다가 <laughs> 아이고, 좀 한 이틀 정도 차숙을 하다 보니까 집에 가서 좀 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에 잡는, 아침에 실을 수 있는 짐을 미리 그냥 잡아놓고 퇴근을 했어요. 퇴근해가지고 어제 아이들하고 어제 같이 밥도 먹고 어, 좀 쉬다가 그리고 지금 짐 실으러 갑니다. 어, 오늘 실을 짐은, 아, 어제 기사 오던데, 기사님이 띄운 오던데, 어, 타이어. 어, 일반 우리 승용차 타이어는 사이즈가 작아서 꽉 차고, 아, 근데 진짜 좀 실는데 수량을 많이 싣고 하니까 싣고 내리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실는 데는 지게차로 실으니까 빨리 끝났는데 내릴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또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좀 오래 걸리고 하니까 저는 작은 승용차 타이어는, 일반 차 타이어는 잘 안 실어요. 근데 어저께 어 뭐랄까 그 우리 트럭 같은 큰 대형차 타이어 있죠. 어 십이 알 뭐 사이즈가 십이 알짜리 사이즈인데 서른세 개, 아 서른두 개인가? 그거 싣고 저 충주로 가는 콜이 떠가지고 어 단가도 나쁘지 않게 떠가지고 그냥 에이구 이거 잡고 집에 가자 이러고 그냥 이거 잡아 그거 잡아 하고 놓고 집에 갔죠. 집에 갔다가 지금 이제 상차로 갑니다. 상차하는 곳은 부산 신항의 칼트라고 타이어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 창고가 있어요. 어, 그 창고에서 상차할 겁니다. 상차는 이제 지게차로 하는데 하차는 위에서 좀 굴려줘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있어요. 거기서 몇 번 실어가지고 갔, 갔, 가봤기 때문에 아, 내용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오늘 목요일이고 이제 이번 주 마지막을 장식, 아 이제 마지막을 시작하는 첫 콜, 마지막을 시작하는 콜이죠. 갔다가 이제 만약에 내려오는 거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잡고 내려오면 저는 어, 이제 이번 주는 이제 마무리이기 때문에 이번 주 너무 열심히 달렸어요. 안 쉬고. 그래가지고 어 금토일 푹 쉬려고 그냥 <laughs> 풀로 쉬려고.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이제 이게 마지막, 아니 내려오는 거 잡아야 마지막이지. 내, 내려오는 거 잡고 내려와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충주니까 그리 멀지 않고 막 제가 경기권처럼 그리 멀지 않고 어 해서 일단은 가볼게요. 신항으로. Let's get it. 아이 추워. 오, 오, 춥다. 어, 이긴 거. 앞에 차가 한 대 있는데 앞에 차 스무 개 싣고 나면 그 다음에 제가 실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안에 이 펌프까지 보이죠? 이거 저 보입니까? 저 펌프까지 저것 때문에 난리도 아니네. 저 실는다고 막. 아, 아무튼 제 차를 되면 삼 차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타이어가 와 장난 아닙니다. 몇 년 쓰겠네 이거. 와. 아이고, 짐 실었습니다. 아이고, 짐 실은데 짐은 간소하네요. 요 대형 타이어 십이 알짜리 어 서른두 개 싣고 나갑니다. 와, 근데 춥긴 춥네요. 여기 막 얼음이 다 얼어가지고 바닥에 지게차 바퀴 헛돌고 막 그러네요. 자, 오늘 지금 전부 다 타이어 실어 왔네. 타이어가 어제 아마 미쉐린 타이어가 어제 들어왔나 보네요. 그래서 그런지 다들 타이어 타고 wing body는 전부 타이어 싣고 들어온 차고, 나머지 다 범프카 트레일러들은 low bed. 어. 저 말고도 지금 차들이 많나봐요. 뒤에 지금 이 차도 왔다가 퇴짜 먹었습니다. 다행히 저는 상차를 끝내서 나갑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짐도 가볍고 단가도 나쁘지 않고 괜춘 괜춘합니다 오늘.
이백구십삼 킬로미터 나옵니다. 이백구십삼 킬로미터. 아, 자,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가야겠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가다가 커피 한 잔 사서 절로 가야겠네. 차가운 도시 남자를 따뜻하게 데펴줄 아메리카노 한 잔 사들고 다시 Let's get it 하겠습니다. 아, 도로에서 지금 한 시간째, 지금 한 시간째 같이 있습니다. 한 시간째. 와, 미쳐버립니다. 앞에 뭐, 뭔 일이 난 것 같은데. 와, 돌겠음, 돌겠어, 진짜. 한 시간 동안 차가 가질 않아요. 이제 좀 움직이는데. 앞에 뭔 일이 나긴 났습니다. 지금. 와, 거의 지금 사고, 사고 같아요, 사고. 지금 거의 다 와. 그 위치에 거의 다 왔는데. 아, 미쳐버린다, 미쳐버려. 아, 제대로 박았네, 제대로 박았어. 와. 아, 이제 간다. 아, 차량을 보니까 크게 많이 다치진 않으신 것 같아요. 근데 도로에 떨어진 파편 때문에 차가 정체됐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한 시간 만에 출발합니다. 계속 갈게요.
I'm waiting till it's too late. No rest for lovers who are undetermined. I just wanna be certain. I don't wanna waste all our time wondering if we're right. I've been waiting for a sign. Wanna make you part of mine.
자, 그래 나왔습니다. 저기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요 타이어 방역이 같아요. 음, 저기가 하차지 같습니다.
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타이어, 만약에 제가 타이어 갈 일이 있으면 타이어 싣고 갈 데 있으면 갔다가 어?
잠시 후
내가 싣고 온 타이어 여기서 갈아주세요 이러면 재밌겠죠. <laughs> 그런 일은 잘 없겠지만. 자, 올라오면서 이제 요거 내리고 또 바로 짐을 또 실을 거를 어, 두 군데 거를 잡아놨어요. 오늘은 아마 혼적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버스 전문점. 자, 도착했으니까 짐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오다 보니까 강가에 보니까 막, 어? 다 얼음이 얼어가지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어따, 이 장사 잘 되네.
왜냐면 들려가요.